あ、
チャオ。
北斗、 Thanks。来てくれたんだ。
マイケルたちの初ステージだからね。
どうだった？
とても良かったよ。
アイドルって俺に向いてるジョブだよね。人前で喋るのは授業で慣れてるし、俺のこの English power で worldwide に活躍したいな。
갈색의 헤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 금발은 염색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이 요코스카시는 루이의 전직과 함께 꽤 해외적 교류가 있던 지역인데 과거 에도시대 때 우라가가 상업지로 번창하였으며 말기에는 외국 함선이 거점으로 쓰고 제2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미군과 자위대의 주둔지가 되었으며 도쿄와 요코하마의 베드타운이 되며 해외적 교류, 특히 미국하고의 교류가 활발한 지역이 된 지역이라 그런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전직 영어교사라 대사 중간중간에 영어를 섞어 말하는 것이 특징으로 대사 중간중간 특별한 말이나 문단은 꼭 영어로 말하며 항상 사무소의 멤버들이나 교사 때부터 친분이 있던 지로와 미치오를 부를 때는 꼭 미스터를 붙이는데 예시로 미스터 야마시타, 미스터 하자마식으로 미스터 플러스 성으로 붙여서 부릅니다. 물론 전부는 아닌데 외국계 이름을 가진 피에르와 아스란, 인싸 학생 사키와 가장 어린 카노는 성 미스터가 아닌 이름으로 부릅니다. 다만 발음의 경우 본토의 발음이랑은 거리가 먼데 성우인 준야씨가 영어 전문이 아니다 보니 일본식 영어 발음이긴 하지만 루이가 토종 일본인 출신인 걸 생각하면 나름 현실적인 부분이네요. 그래도 선생님 아니랄까 실력은 보증되어 있는데 사무실로 걸려온 영어 전화에도 능숙하게 응대하여 사무소에 부족한 회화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국어에는 약한지 프로듀서에게 대본의 한자를 못 읽겠다고 호소하기도 하며 약간 바보 기믹도 가지고 있는데 미치오가 추천한 학습 요령지 책이 너무 어려워서 이해를 못하여 전문 과목 외에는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런 바보 기믹은 댕청미로도 이어지는데 성격이 밝고 활발한 친구다 보니 약간 허당끼랑 장난기가 있는데 모에 아이템이라면서 고양이를 쓰기도 하고 학생조랑 같이 일할 때는 같이 장난을 치는 등 묘하게 재밌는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린 친구들하고 어울릴 때는 또 그 또래 친구들처럼 잘 어울려주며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야기하고 놀아주는 모습은 어린이 같은 천진난만한 모습도 보입니다. 이런 루이의 모습은 벽이 없기 때문에 학생들에게도 인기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아이들과 활동하거나 혹은 방송에서 어린 친구들, 학생 친구들을 만나면 친근하게 다가가며 어울려주기도 하고 선생님으로서의 조언과 가르침을 주기도 하는데 영어 공부를 싫어하는 애들한테도 자연스럽게 영어를 가르쳐주며 흥미를 가지게 해주는 화법으로 공부를 진행하고 학생들의 시선에서 이야기를 맞춰주기에 이상적인 선생님의 상을 보여줍니다. 워낙 밝고 재미있는 친구라 누구하고도 허울 없이 지내다 보니 학생 사이를 제자, 선생 관계가 아닌 친근한 관계로 다가가는 것으로 보이며 이 덕분에 아이들이 무척 잘 따릅니다. 여기까지 보면 학생들하고 친한 인싸 선생님이지만 그에게는 엄청난 인맥이 하나 있는데 바로 유명 아이돌 유닛 주피터의 이주인 호쿠토랑 대학 동기라고 합니다. 대학생 때부터 같이 동기이자 친구였기에 서로 친하며 호칭으로도 부른다고 하는데 루이는 호쿠토를 허울없이 호쿠토로, 호쿠토는 루이를 마이클로 부른다고 합니다. 이런 인맥은 주피터를 학교 축제 때 서프라이즈 라이브로 초청했을 정도로 친한데 이 당시 시기가 주피터가 쿠로이를 나와 프리로 활동하던 시기랑 딱 맞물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서프라이즈 덕분에 미치오는 아이돌이 되기로 결심하고 지로랑 루이 역시 그를 따라 아이돌이 되게 된다는 설정이 있습니다.
평화로운 학교의 점심시간, 영어교사 마이타 루이는 수학교사 하자마 미치오랑 함께 엄청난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교사직을 그만둔다는 엄청난 선택. 그 선택은 점심을 얻어먹으려고 한 지로에게도 말해줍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선택에 당황하는 지로. 미치오가 선생님을 그만둔 이유는 앞으로 젊은 학생들을 이끌어가는 존재는 교사가 아닌 아이돌이라 판단해서 그만둔 것이죠. 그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이유는 이전 학교 축제 때 루이의 지인인 아이돌 유닛 주피터가 서프라이즈 라이브를 해주었을 때 학생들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모습을 보고 학생을 이끄는 존재는 아이돌, 고로 젊은 친구들의 내일을 열어주고 싶은 교사 미치오는 아이돌이 되기로 합니다. 루이는 왠지 재밌을 것 같아서 그만두었다고 하지만 사실은 미치오의 정열에 감동하여 같이 하기로 마음먹은 것이지만 이것은 속마음에만 담기로 합니다. 지로는 너무 갑작스러워서 당황하지만 루이는 아이돌은 돈을 많이 번다고 하자 지로 역시 그만두고 세 사람은 아이돌이라는 험난한 길을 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관련 경력도 없고 나이도 나이다 보니 오디션에서 항상 탈락, 그걸 며칠 사이에 10번이나 경험합니다. 30대 아저씨들은 좌절하지만 긍정 파워 루이는 아직 우리들에게는 다음이 있고 미치오의 패션은 모두에게 전해졌기에 다음에는 꼭 붙을 것이라며 다음에는 꼭 붙어보자고 격려해줍니다. 루이의 긍정 파워에 힘을 얻은 두 아저씨는 다음을 기약하기로 하지만 11번째 오디션도 역시 탈락. 결국 또 좌절하는 두 사람. 그 두 사람에게 기운을 주기 위해 저녁을 사온 루이. 간단한 식사와 함께 술을 마시는 늦은 밤. 미치오는 집으로 돌아가고 루이는 지로 집에 취한 채로 잠들고 맙니다. 지로는 다음을 위해 루이가 가지고 온 자료를 보던 중 사이코 프로덕션의 존재를 알게 되고 루이는 잠꼬대인지 아닌 진심인지 사이코 프로덕션에 대해 이야기하며 이번에는 여기에 도전하자고 합니다. 그들의 사이코에서 보여주는 이야기는 선생님들의 이야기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직 영어 선생님 루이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에노키 준야 씨로 소속은 아토믹 몽키 소속이십니다. 성우가 된 계기는 대학 시절 친구의 영향으로 심야 애니메이션을 보기 시작하였고 그때 천운도편 그렌라간을 보고 감동한 것을 계기로 성우를 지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아토믹 몽키 성우 연기 연구소 3기생으로 입소하여 졸업 후 2010년 아토믹 몽키의 성우로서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가 당시 아토믹을 선택한 이유는 성우가 되기로 한 계기인 그렌라간의 카키하라 테츠야 씨의 시몬의 연기를 보고 성우의 뜻을 품었지만 본인 나름 업계에 대해 조사해보니 AT1 프로듀스는 대형 성우 기획사여서 양성소 단계부터 경쟁률이 높고 입사 이후에도 내부 경쟁률도 높을 것이라 판단해서 다른 기획사를 찾던 중 진짜 최애가 카미나였기 때문에 코니시 카츠유키 씨가 부단장을 맡고 있는 극단 헤로헤로큐 컴퍼니를 알게 되어 공연을 보러 갔다가 세키 토모카즈 씨의 무대 연기를 보고 감명받았고 그 길로 집에 가서 그에 대해 검색해봤더니 마침 아토믹 몽키가 양성소를 개설한 지 얼마 안 된 데다 1기생이 오노 유우키 씨가 슬슬 푸시받고 있던 중이라 유명 성우가 있는 회사의 신생이 양성소면 가능하겠다고 판단해서 아토믹 몽키의 양성소를 선택했다고 합니다. 꿈과 현실을 동시에 보고 성우로서 빌드업을 성공한 케이스로 준야씨의 계산이 맞았는지 2010년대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푸시받기 시작하는데 극장판의 게임 메어더빙의 다양한 오디션을 받고 14년 카드파이트 뱅가드 G의 주인공팀의 멤버인 키바시온을 시작으로 15년대 첫 주연으로 사쿠라코시 발밑에는 시체가 묻혀있다의 타테와키 소타로 역으로 커리어를 쌓아가며 같은 해 루이로서 발탁이 됩니다. 연기톤의 경우 많이 점잖거나 잔잔한 톤의 목소리로 주로 미성의 목소리나 소년을 주로 연기하며 점잖은 연기톤을 바탕으로 차분하고 조용한 성향의 캐릭터를 주로 맡으나 루이의 경우 점잖기보다는 좋게 말하면 활발하고 나쁘게 말하면 정신없는 스타일이지만 루이의 보이스 연기는 준야씨의 평소 목소리랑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비슷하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밀리언 라이브의 아오바 미사키 역의 안자이 치카씨랑은 사촌관계라고 합니다. 루이의 노래로는 아이돌 마스터 사이드 엠 오리지널 피스 9탄의 This is It, 아이돌 마스터 사이드 엠 49 엘리멘트즈 14탄의 Life is Beautiful을 불렀습니다. 전직 영어 선생님답게 가사 절반 이상이 거의 영어로 채워져 있는 노래. 하지만 그의 말버릇이 영어랑 일본어를 섞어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본어도 어느 정도 들어있습니다. 영어의 경우는 특정 단어가 들어간 가사들이 대부분입니다. 멜로디는 밝고 활발한 성격에 어울리게 빠르면서 맑은 멜로디가 매력적인 노래. 잔잔할 때는 잔잔하지만 통통 튀는 비트와 멜로디는 그의 내면의 성격을 잘 들려줍니다. This is it. 선생님으로서 듣는 이가 학생인 것처럼 대하는데 선생님답게 학생의 꿈에 대해 궁금해하며 너의 꿈을 알려주고 너의 꿈을 응원해주겠다며 마법의 주문을 걸어주며 꿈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찾자며 같이 노력해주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현실적인 선생의 모습이 아닌 이상적인 선생님의 상으로 꿈을 응원해주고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며 격려해주는 모습은 루이의 선생님으로서의 철학과 이상적인 선생님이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노래로 루이 역시 다시 꿈을 찾기 시작한 입장인 만큼 선생님으로서의 조언이랑 응원과 함께 같이 꿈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겠다는 내용은 아이돌과 선생님의 모습이 잘 어우러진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Life is Beautiful은 루이의 좌우명이자 인생 명언, 삶은 아름답다는 그 멋진 의미가 담겨진 노래. 제목처럼 멜로디 역시 밝고 음이 높으며 울리는 목소리는 넓은 세계를 향해 불러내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내용은 말이 통하지 않는 다양한 나라의 언어의 대화가 막히고 자신의 이야기를 전할 수 없어도 말이 아닌 행동과 마음, 자신의 마음만 전할 수 있다면 전할 수 있고 상대의 말을 알아듣지 못해 이해할 수 없어도 상대의 표정을 이해할 수 있다면 그가 무슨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싶은지 알 수 있다며 말이 안 통해도 그런 마음과 생각으로 서로 이어지고 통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루이의 마음과 금방 누구라도 친해지는 그의 친화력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완전히 통하기는 힘드니 조금씩 문법과 단어를 알려주며 간단한 인사와 대화를 통해 전하는 법을 알려주는데 그 예문과 문법의 방식을 마치 지도 위의 길처럼 이야기해주며 헤매고 헷갈려도 웃으며 힘차게 전하면 분명 이어진다는 그의 아름다운 가치관과 함께 세상은 아름답다를 사람 대 사람, 세계와 세계로 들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영어 선생님답게 중간중간 영어로 불러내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전직 영어 선생님 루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요즘은 모르겠지만 저 때는 선생님이라는 이미지는 많이 딱딱하고 다가가기 힘든 이미지였지만 젊은 선생님들의 경우는 마치 친구처럼 다가가기 쉽고 그런 선생님들 중에는 진짜 공과사를 구분하여 평소에는 친하게 다가와서 허울없이 지낼 수 있는 선생님이 계셨는데 루이가 딱 그런 이미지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으로서의 교육도 완벽하지만 사람으로서의 친화력 역시 만점. 누구랑도 금방 친해지는 이 사교성이 선생을 넘어 루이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장점이 있기에 긍정 파워로 모두를 긍정적으로 만들어주고 친하게 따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 하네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